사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어떤 얘기를 조금 드려야 되나 얘기를 좀 많이 하다가 여러분들 라스트 댄스 보셨어요? 라스트 댄스. 그 마이클 조던의 그 다큐멘터리거든요. 그 마이클 조던이 이제 옛날에 그 연속 3번 우승을 2번을 시킨 NBA의 슈퍼스타 이제 선수예요. 여러분들은 요즘 이제 르브론 제임스의 시대에 살고 계시지만, 그죠? 예, 넷플릭스에서도 하고 뭐 여러 이제 루트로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제가 어제 이제 친동생하고 그걸 봤어요. 동생하고 그걸 보다가 동생이 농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봤었는데 진짜 이 마이클 조던의 욕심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 투쟁심과 그런 것들 제가 보면서, 네, 그래서 제가 참, 오늘 이런 얘기를 조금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사실 제가 오늘 지방재판이 있어서 갔다 오는데 어떤 얘기를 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제 봤던 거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주제를 좀 선정했고, 사실 욕심 있는 사람이 결과를 만든다라고 제가 제목을 붙이긴 했지만 저도 아직까지 뭐 유의미한 결과를 많이 만들지는 못한 사람이라서 제목을 좀 정할 때 고심을 많이 했어요. 어떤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린 게 오해의 소지를 좀 줄일 수 있을까? 죄송합니다. 좀 전화가 좀 왔는데, 네. 어떻게 하는 게 좀 오해의 소지를 줄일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하여튼 제가 욕심 있는 사람이 결과를 만드는 것 같다. 왜냐면 특히나 여러분들 수험이라든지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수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일단 굉장히 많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직장생활 자기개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런 항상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 내가 내적으로 어떤 발전하고자 하는 마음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없으신 분들 중에 공부를 잘하는 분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맞나요? 제가 여러분들, 저는 옛날에 공부할 때 좀 어떤 욕심이 있었냐면은, 저는 뭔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저희 조그만 동기들을 많이 분석해보니까 수집하고 정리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시험이 조금 그래도 빨리 될 수 있었던 거는 그런 지식 체계 같은 걸 수집하고 정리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옛날부터 진짜 정말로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김해마루 판사님이었어요. 오늘 옆에 계셔서 그런 게 아니고, 왜냐면은 지금 이제 아마 공소시효가 지났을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서울대 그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스누라이프라고. 맞죠? 스누라이프.
네, 맞습니다.
그게 스누라이프에 보면은 법대 게시판이 있어요. 전 서울대생이 아니니까. 근데 그 서울대 교수님들 책 쓰신 분들의 강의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에 백도어로 <laughs> 들어가가지고 아이디 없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필기 자료들 이렇게 한번 쓱 봤어요.
아마 법대마당이라는 사이트였어요. 예, 예.
법대마당이라는 사이트인가요? 거기는 바로 들어가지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법대마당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괴물 같은 분이 한 분 계신 거예요. 걔 이름이 보니까 김해마루인데, 제가 그래서 아, 가명인가 보다. 이게 저기 본명 아니신가 보다. <laughs> 그래서 이 이름이 좀 이렇게 유니크하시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본명이신데다가 이분이 필기를 보니까 거의 교수님의 논문과 그다음에 필기는 뭐 기본이고 필기, 논문, 판례, 조문 뭐 이런 거 다 넣어가지고 거의 책자를 만드신 거예요. 그 한 학기마다. 그래서 제가 야, 정말 좀 특이하시기도 하고 이런 게 사실 웬만한 이타심이 없이는 좀 하기 힘든 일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정말 한번 꼭 만나 뵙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맨날 제가 다운받아가지고 막 보고 그랬거든요. 저는 그래서 서울법대 수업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지만 제가 고시 공부할 때 신림동에서 그런 거 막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읽어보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진짜 제가 굉장히 우연하게 법대 또 아니 법대가 아니라 법무관 근무를 할 때 제 전임 선임 법무관이셨어요. 그래서 같은 또 검찰청에 그렇게 또 인연이 또 닿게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또 이 자리에 또 오시게 됐는데 그런 욕심들이 내가 뭔가 지식체계도 조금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지금 김해마루 판사님 같은 경우는 책도 이렇게 또 쓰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 책 같은 것도 지금 다 뭐 공짜로 이렇게 다 제공해주고 있는 거 아세요? 처음에 심지어는 인세도 안 받으셨어요. 이렇게 굉장히 공익적인 어떤 그런 꿈들이 있어야, 욕심이 있어야 내가 좀 뭔가 유의미한 결과를 좀 만들 수 있지 않나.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는 또 판사님한테 또 놀랬던 거는 옛날에 그 휴일인데, 그다음 연휴인데 어딜 안 가시고 분명히 아마 사모님한테 좀 원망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애기들도 있으시거든요. 근데 계속 휴일에 강의를 찍어서 막 올리시는 거예요. 이게 이 책을 가지고. 그래서 제가 야, 저런 과연 원동력이 어디서 나올까 그랬는데 아마 그런 게 어떤 내 나름의 욕심이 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맞나요?
아, 예, 욕심 되게 많았습니다.
네. 네, 그죠.
예.
<laughs> 예, 참 그래서 공부하다 보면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수험생들 분들 중에 제가 이제 희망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뭘 하고 싶으세요? 제가 꼭 여쭤보거든요. 희망 프로젝트 진행할 때 이거 해서 뭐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신가 여쭤보면 사실은 저는 하고 싶은 것도 별로 없고 욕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세요. 생각보다 뭔가 꿈이 이렇게 딱 있는 분, 꿈이 내가 확실한 분들이 이 꿈이라는 게 내가 나중에 뭘 거대한 거창한 뭔가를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점수라도 조금 잘 받겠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시험에 합격해서 조금 뭐 떵떵거리며 살고 싶다든지 뭐 그런 뭐 욕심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노량진 특강을 할 때도 최소한도 욕심이 있으면 좋다. 정 만들기 힘든 무력이라도 가져야 된다. 그런 어떤 욕구나 욕망들이 또는 그게 희망이라는 좋은 말로 또 바꿀 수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좀 당겨주는 의미가 있다고 저는 믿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참 뭐 개인적인 어떤 욕구들이 되게 다양하겠지만 오늘 와 계신 우리 김해마루 판사님 같은 경우는 정말 이타적이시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다는 어떤 그런 취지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일단 그런 측면에서 내가 동기부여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냥 나는 혼자 잘 먹고 잘 살까, 돈 많이 벌까 이런 게 일반적인 동기인 것 같은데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하여튼 제가 어제 마이클 조단 얘기 라스트 댄스에서 이제 그 봤던 그런 얘기를 조금 해드리면은 마이클 조단 같은 경우는 전무후무한 그 3연패를 두 번 했거든요. 6번 우승을 해서 한 손에 우승 반지를 다 못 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스포츠마다 최고의 선수가 누구냐라고 하면은 이론이 조금씩 있을 수는 있겠지만 농구 같은 경우는 아마 거의 마이클 조단이 아마 최고의 선수가 아닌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그 이후의 어떤 단면들을 좀 엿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마이클 조단 일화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농구를 하다가 이 사람이 중간에 그 3번 우승을 하고 나서 잠깐 그 현타가 와요. 아버님도 또 괴한한테 총 맞아서 돌아가시게 되고 그래가지고 여러 충격으로 야구를 하게 되거든요. 야구를 하다가 결국 돌아와요. 야구 선수로서의 어떤 재능이 좀 부족했고 그래서 이제 농구의 재능이 훨씬 타고난 게 많으니까 돌아왔는데 어떤 신인 선수랑 뭐 이렇게 뭐 붙게 됐다는 거예요. 복귀를 해가지고 붙게 됐는데 자기가 농구하다가 신인 선수가 자기한테 무슨 야 별거 아닌 허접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 평가 때문에 너무 열받아가지고 정말 이를 악물고 해서 팀을 이기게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보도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신인 선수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대요. 그냥 마이클 조던이 스스로 자기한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인 선수가 나한테 욕했어 뭐 이런 식으로 너 되게 허접한 애야라고 얘기했어 이런 식으로 평가했다라고 자기가 그냥 그렇게 상상을 해서 최면을 걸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조단 다큐멘터리 라스트 댄스를 보다 보면은 참 이분이 어떤 인간적으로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인간적으로는 조금 모난 구석도 없진 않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한데 한편으로는 어떤 한 분야에서 결과를 만드는 사람이 되려면 이 정도의 어떤 진짜 자기 확신, 자기 암시, 그리고 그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 어떤 우승에 대한 열망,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서라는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지 않을까, 그런 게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그 말을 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또 옆에 또 우리 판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원래는 제가 방송하다 보면 조금 그런 게 있죠. 이렇게 제가 얘기하다가 제가 좀 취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옆에 좀 오늘 계시니까 그렇게는 놔두고서 못할 것 같고 제가 조금 스피디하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참고로 판사님이 지금 원래 부산에서 근무하시거든요. 부산의 판사님이신데 지금 서울에 연수 받으시러 오셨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서울에 연수 받으러 오셔가지고 제가 연수 받으러 가시는 분을 중간에 이렇게 납치해가지고 제가 판사님 지금 서울 오셔가지고 연수 받으러 가시면은 집도 지금 연수 이게 숙소도 근처신데 그러면은 저기 그냥 오늘 오셔가지고 마침 라이브 하는 날이다.
<laughs> 아, 마침 근처더라고요. 예. 예.
오셔서 조금 좋은 얘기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사실 그래서 제가 원래 판사님들이 이제 방송 나온다든지 유튜브 한다 이런 게 좀 힘든 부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강하게 지금 오시라고 해가지고 지금 어렵게 모시게 됐어요. 그럼 일단 책을 완성하는데 지금 한 요 7권의 책을 쓰는데 1년밖에 안 걸리셨어요?
예. 처음에 되게 슬림했었고요.
네네.
예, 거기에 살을, 그러니까 매년 갈수록 좀 더 붙어졌던 것 같아요.
아, 붙이면서, 아.
예. 그래서 아마 초판은 더 얇았었습니다.
네, 조금 얇고.
예.
그러면 지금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걸 1년 만에 7권을 쓰는 거는 보통 사람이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물론 여러분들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판사님이 여러분 저보다 키가 크세요.
예.
저보다 키랑 덩치가 훨씬 크세요. 이게 몸이 훨씬 아닌가요?
훨씬은 아니지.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육체적인 어떤 장점을 가지고 좀 책을 쓰셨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밤새면서 하셨고, 근데 체력은 제가 보니까 베이스고, 이거를 끌고 나갈 수 있는 건 정신 어떤 그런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떤 동기로 이 책을 쓰실 수가 있으셨어요?
예, 쓸 때는 되게 밤새면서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크게 전 두 가지 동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동기인데 하나는 저희 누나가 그 미술을 전공하다가 로스쿨로 들어가서 처음에 다른 사람들 다 법을 공부하는 상태에서 경쟁을 본인은 이제 법을 공부 처음 한 상태에서 똑같이 경쟁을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무 힘들죠. 네.
예, 그래서 저한테 그 누나랑 누나 스터디 사람들이랑 같이 그 과외를 했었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이제 무료로 해줬었는데 이제 그때 했던 자료가 있는데 이제 누나가 변시 보고 이제 합격한 다음에 아까워가지고 만든 게 있고요. 그리고 과목별로 조금 다른데 다른 과목은 제가 사실 이윤규 변호사님은 이렇게 되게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잘 아시기 때문에 9개월 만에 사법시험을 이제 합격하셨는데 라고 들었어요. 저도 뭐 공부할 때 옆에 있었던 거 아니니까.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시험을 뭐 오래 본 거라기보다도 좀 그 상대적으로 오래 봤습니다. 그러니까 3시라고 해가지고 2차 시험을 세 번 보는 걸 3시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3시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1차 시험 처음에 떨어지고 1차 시험 붙고 2차 시험 떨어지고 2차 시험을 한 번 더 볼 수 있거든요. 1차를 그 붙으면. 그래서 2차 시험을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다 떨어졌습니다. 두 번 떨어지고 재시까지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재시 떨어지면 1차 시험을 다시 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1차 시험을 다시 보고 그 해 2차 시험을 보니까 3시라고 하는데 3시로 합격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1차 시험도 한 번 떨어지고 2차 시험도 두 번 떨어지는 그렇게 하면서 그 재시 때 떨어질 때 그 서술형 시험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그게 서술형이다 보니까 과락 제도가 있습니다.
네. 40점 미만이 과락이죠.
그렇죠. 그렇죠. 한 과목이라도 40점보다 떨어지면 다른 걸 아무리 잘 봐도 그 떨어진 그 붙을 수가 없는데 근데 형법 시험에서 제가 39점 몇 점을 맞았어요.
네. 네. 아, 그러면 과락이잖아요.
과락이죠. 예, 그래서 재시 때 형법 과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제가 초시 때도 그렇고 그 형법에 되게 자신이 있었거든요.
네.
형법 나는 형법은 진짜 잘한다.
네, 네.
그리고 교수님들이 설명을 해도 아, 저 교수님 틀린 거고 내가 더 맞는다는 생각을 그렇게 좀 이렇게 무리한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렇게 형법에 자신이 있었는데 형법에 과락이 나오니까 충격이 컸죠.
네. 충격이 좀 크셨을 것 같아요.
충격이 컸고 그때 마음가짐이 아 나는 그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 공부 잘한다더니 떨어졌다 약간 이런 얘기도 하고.
네. 네. 아, 조금 비아냥 아닌 비아냥들이 없지 않죠.
그렇죠. 예, 특히 그때가 아마 아시겠지만 법대마당에 그 자료들도 올리고 막, 예, 그렇게 하더니 떨어졌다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렇게 했을 때. 네, 네, 올리고 막, 네, 네.
사실.
네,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소위 그 속된 말로 이게 나대다가 떨어진, 예, 그렇죠.
나댄다라고 저 그 얘기 하실 줄 알았어요.
예, 그런 얘기 듣기 딱 좋은 시츄에이션이었는데, 그래서 그때 마음가짐이 당신들이 틀리고 내가 맞다는 걸 증명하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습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오기 아닌 오기가 좀 있으셨던 거네요.
예, 오기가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그 삼시의 목표는 합격보다 거의 이제 만점 가깝게 받는 게 목표였어요.
와, 반의 목표였다. 목표를 아임도 높게 잡으셨네요.
예, 아주 높게 잡았어요.
네, 아임도 높게 잡으셨네요.
그러니까 형법만큼은 적어도 형법이 제 과락이었지만 형법만큼은 내가 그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보여주고 싶다.
예, 그래서 거의 1차 시험 때 거의 그 스탑워치 기준으로 해서 거의 한 18시간, 19시간은 찍었던 것 같아요. 거의, 예, 순공부 시간으로.
아, 공부 시간요?
밥 먹는, 예,
<laughs> 제가, 여러분들 제가, 와, 대단하신데요.
그, 근데 그거를 뭐 1년 내내 하면 죽고요.
네, 네, 네.
예, 못하고 이제 시험 직전, 이렇게 점점 높여갔는데 적어도 시험 한 두 달, 한두 달 전에는 그 순공부 시간 18시간 찍었던 것 같아요.
18시간, 야,
그 잠자는 시간 말고는 그냥 뭐 출근하면서도 공부하면서 하고 뭐 그런 마인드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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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게 일주일 공부 시간이 18시간이신 분들도 여기 이 방에 몇 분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하루 공부 시간을 18시간 하시고, 18, 19시간을.
예, 아마 그렇게 제가 했었으면 아마 삼시 안 봤었을 것 같아요.
아, 처음부터 그렇게 하셨으면,
처음부터 그렇게 봤으면 제시, 적어도 초시, 예, 초시는 안 되더라도 제시 때는 붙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약간 독하게 가졌었고요.
네. 네, 독하게 하셨고.
그래서 그 삼시로 봤을 때 형법 그 1차 시험에서 그 98점이 나왔거든요.
네. <laughs> 한 개 틀리셨어요?
예. 예, 한 개도 저는 지금까지도 그게 그 출제가 잘못됐다고 예, 출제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거의 도끼를 풀었죠.
그 오답이란 출제 잘못됐다. 와, 여러분 장난이 이 정도니까 책을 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는 형법은 그렇게 갔었고 이제 그 결과적으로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때 독하게 마음 먹고 공부를 그렇게 안 했으면 또 다시 나태해지고 그랬었을 것 같은데, 예, 예, 저는 확실한 동기부여였죠.
대단하십니다. 네. 그런 동기부여가 또 있으셨네요.
이제 친했던 사람들이나 뭐 주변 사람들이 약간 비아냥거리는 거를 그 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판사님께서 생각하실 때 지금 이제 이렇잖아요. 우리가 사법시험 2차까지 두 번 제시까지 쳤는데 안 되면은 다시 1차부터 다시 준비해야 되잖아요.
예, 아, 예, 끔찍합니다.
그때 혹시 멘탈을 잡을 수 있었던 자신만의 어떤 비법이 좀 있으셨는지, 뭐 아까 제가 들어보면 뭐 조금 이제 오기 같은 것도 좀 있으셨을 텐데, 우리가 뭐 와신상담이란 말도 있듯이 뭐 쓸개를 막 먹고 막 장작에서 잠을 자고 그 정도 너무 심한 얘기인 것 같고, 그래도 본인만의 어떤 그게 있으실 것 같은데.
예. 하하하. 예, 그렇죠. 예, 예. 아, 예, 그렇죠. 저는 제시, 그러니까 2차 시험을 두 번 봤을 때 떨어졌을 때 과락으로 떨어졌는데 그때 정말 최악이었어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때 발표가 2차 시험 발표가 그 9월인가 10월인가 났는데 그날 발표가 오후에 났거든요.
네.
오후에 이제 보면 발표가 명단으로 나오기 때문에 예, 그 명단 뜨죠.
검은 서적 앞에 노트도 붙으면.
그러면 이제 그때 핸드폰이 막 그 붙은 사람들한테 핸드폰으로 문자가 바바바박 가요.
아, 맞아, 맞아.
예, 아, 가고 이제 떨어진 사람들은 이제 핸드폰이 조용하게 하다 <laughs> 조용하다가 한두 개씩 뭐 한두 개 와가지고 아 힘내라, <laughs> 예, 괜찮다 뭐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 나중에 한두 개씩 뭐 아직 힘내라 괜찮다 이렇게 오고 그죠.
그래서 그때 마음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상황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예.
아, 이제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그게 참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죠?
예, 그때는 확실히 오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발표가 오후 2시, 그러니까 하여튼 그때 있었는데 그때 그 수업 다 드랍하고 3시부터 그 시험 칠 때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그냥 계속 공부했어요.
그러면은 공부가 하기 싫잖아요.
예. 정말 싫죠. 예, 정말 싫죠.
근데 일단 앉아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했습니다. 그때 2시에 발표 나고 바로 신림동 서점 가가지고 그 판례집이나 이런 거 다 사가지고 아 엄청 싫죠.
어, 네. 하시고 분명히 사기 싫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 거의 사실은 1차 시험을 다시 본다는 것 자체가 그 뭐 사실 그 2차 시험 발표 전에는 꿈도 막 1차 시험 다시 보는 꿈 꾸고 예, 보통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군대 다시 가는 예.
그죠. 예, 공부 막 전 요새도 꿔요.
<laughs>
심지어 꿈에서 어떤 게 나온지 아세요?
어떤 거
갑자기 사법시험에 수학이 추가가 됐대요. 그래서 꿈에서 수학 공부하고 있어요.
아, 예.
저 아직까지 꿈꾸시고 그런데 그죠, 그죠.
전 이해할 수 있어요. 예, 그런 예, 굉장히 충격적이고 그랬었는데
그런 강한 전기 충격을 받으신 분들, 예. 결과를 받자마자 한 시간 뒤에 서점 가서 책 사셨다는 거예요.
예, 거기서 슬퍼할 겨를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슬퍼할 겨를이 없다. 슬퍼할 겨를이 없다.
예, 그 붙기 위해서는 좀 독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독해져야 된다.
예, 그리고 그 내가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는 오기가 있었고 그때 원동력이 되죠.
오기가 있다. 있는 게 고시생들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이런 것들이 저도 제 아버지께 들은 얘기인데 아버지께서 옛날에 고시생들 지금도 뭐 그렇지만 같이 공부하잖아요. 같이 공부하는데 3, 4, 5 무리가 있는데 결과를 받으면은 쪼르륵 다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 떨어졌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나머지 사람들은 아 오늘 슬프다 술 먹자.
어,
다음부터 공부하자 하면서 이렇게 술로 또 한 보통 보면 사실 고시생들 공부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오해가 있으신 게 뭐냐면 오해가 있으신 게 법대를 나오면 다 고시 공부를 할 것이다. 첫째. 그 다음 고시생은 다 공부를 1년 내내 할 것이다 생각하시는데 아니 실제 고시생이 공부하는 게 1년 뒤 3, 4개월 정도 돼요.
예.
실제 거의 나머지는 약간 신선처럼 거의 다 집에서 막 공부한다고 해서 벼슬 있는 것처럼 막 용돈 받아서 이제 거의 놀잖아요.
그렇죠. 어,
놀고 그러다가 어? 큰일 났네 하면서 가을바람 불면 그때부터 좀 공부 시작하는 게 대부분 많죠. 근데 그렇게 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 중에 친구 중에 한 분이 시험에 같이 공부하던 분이 떨어졌는데 떨어지고 바로 공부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도 그랬대. 근데 그분 제일 빨리 했대요, 시험을.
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 되게 힘든 거거든요.
힘들죠.
그게 정말 짜증나요.
예. 네.
정말 짜증, 제시로 붙었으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laughs> 상시는 정말 짜증납니다.
<laughs> 맞아.
왜냐면 1차 시험 때 봤던 책들을 그, 원래 이제 1차 시험 그 교재가 그 2차용 교재가 있으면 2차 시험 준비를 하면서 1차용 교재들을 이제 구석에 다 놓거나 그렇잖아요.
네, 놔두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다시 꺼내서 보면서, 예, 예, 정말 짜증나는데 뭐 별 수 없습니다.
다시 꺼내야 되니까. 네.
이게 수험 보는 사람들은 그 마음을 굳건히 가져야 되죠.
할 수 없다.
그리고 그러니까
굳건히 간다.
슬플 때 그냥 울고 공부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슬플 때 울면서 공부한 사람이 있는데 그 울면서 공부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울면서, 여러분들 중요한 말이 나왔어요.
예,
울면서라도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참 이게 제가 생각할 때 그런 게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울면서 공부하는 사람이 내 미래에 대해서 훨씬 긍정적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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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야 결과가 나온다. 예, 그런 생각을 해야 되고 그거를 또 이끌어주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그것들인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렇게 할 거야라는 욕심들이기 때문에 그런 좀 바꿔가지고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좀 울면서, 저도 울면서 공부했거든요. 너무 불안해가지고.
아, 제시 붙었잖아요.
<laughs> 아니, 제가 왜냐면 제가 처음에 어차피 초시는 이제 포기했으니까 초시는 제가 시험치기 전날 책을 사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아, 9개월 만에 붙은 거 아니에요? 저랑 단위가 다른데, 그 공부하신 단위.
여관에서. <laughs> 고대에서 쳤는데 내가 두 번째 시험을 쳐야 되는데 그때 이제 공부를 왜 못했냐면은 제가 학교를 제적을 당해서 재입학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군대 영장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학생으로 이제 대학생으로 연기가 안 돼요.
예,
대학생으로 연기가 안 되는데 연기가 안 되는데 졸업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대학원에 진학을 해야만 이게 만 26세부터는 여기 연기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때 여러분 제가 졸업이랑 대학원 준비하면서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다 학기가 마무리될 10월, 11월쯤부터 이제 2학기부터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던 거예요. 2차를. 근데 그때 너무 불안한 거예요.
예.
시간이 거의 없잖아요. 왜냐면 그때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순환이 거의 끝날 때쯤이라서 저는 남들이 이순환 끝날 때 지금 막 이제 시작하니까 모르는 과목이 1차 세 과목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막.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집에서는 막, 야, 우리 아들이 그래도 1차 합격했으니까 2차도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막 갖고 계시는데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사람이 너무 막막하고 이러면 진짜 눈물이 나요.
음,
약간 이렇게 아, 어떻게 이걸 해야 될까 진짜.
음, 예.
또 공부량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일부러 화장실 가서 막 세수하면서 울고 그렇게 해서 공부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이야 제가 뭐 결과가 좋아가지고 이제 조금 운 좋게 이제 유튜브도 하고, 예, 울면서 했으니까 그렇게라도 했으니까 그래서 울고 공부를 안 해버리면 이제 진짜 예, 결과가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예, 길인 것 같아요.
울면서 했으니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진짜 아우, 또 너무 진짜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그때로 이런 질문, 이것보다 무슨 질문이 나왔냐면은 아니 어떻게 그렇게 남을 위해서 살 수 있는지 이렇게 보냈어요.
아, 예. <laughs> 무섭네. 무섭네요. 아, 뭐 그렇게 이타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그냥 그 똑같은 사람이고 다만 그 일단 이 책 자체는 우리 누나를 위해서 만든 자료이기 이제 그러니까 아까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책으로 만들자는 제의가 있어가지고 이제 만들게 된 면이 있었고 그렇게 남을 위해서 살고 그냥 똑같습니다.
네.
그 남을 위해 사는 게 그렇게 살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 그냥 똑같은 사람인데요. 근데 이제 내가 바라는 일을 그리고 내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면서 동시에 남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면 그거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근데 이제 자료를 정리하고 하는 거는 나한테 도움되는 일이면서 남에게 같이 도움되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거지. 뭐 그냥 똑같습니다. 예.
나한테 도움,
그러니까 이타적인 거는 이윤규 변호사님이 더 이타적이신 것 같은데.
아, 저는 그렇죠.
예.
저는, 아니, 근데 나한테도 도움이 되지만 남한테도 도움이 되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남한테 도움이 되는 거 왜 좋다고 느끼세요?
그렇죠. 예.
그게 가끔 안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예. 예, 뭐 남한테 도움 되면 좋은 예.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약간, 이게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저는 김영하루 판사의 어릴 때부터 못 봐서 잘 모르겠는데, 분명히 뭔가 그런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느끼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한번 스스로한테 한번 지금 되물어 보세요. 나를 위한 게 좋은지, 나랑 남을 동시에 위하는 게 좋은지라고 했을 때 분명히 나를 위한 게 좋다고 대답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거든요. 이런 게 사람의 가치관 차이인 것 같은데, 그냥 판사님은 이런 욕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동시에 도움이 되면 좋다.
음.
내가 이거를 조금 성취를 해야지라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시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자연스럽게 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저는
판사님 마지막으로 혹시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아마 대부분 수험생이나 자기 개발하시는 분들일 텐데 이분들이 다들 저마다 꿈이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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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를 이분한테 혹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으신지 한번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이런 게 진짜 어렵네요. 이게 다들 여러 가지 이유에서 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공부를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윤규 변호사님 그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도 다 이제 어려운 상황에서 하시는 분들일 텐데, 일단 궁극적인 꿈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네.
예, 그걸 이루는 과정에 있다라는 점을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좀 더 실질적인 면에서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재강조를 한다면 그 기출문제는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는 과정이 있다. <laughs> 기출문제가 중요하다.
예. 예, 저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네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셨습니다. 판사님께서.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한테 참 너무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금 진짜 납치를 했는데 <laughs> 판사님을 오늘 가시는 길에 하여튼 정말 기회가 되면은 또 좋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어도 판사님의 분신과도 같은 이제 이 법학 입문으로 제가 요즘 강의를 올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법 공부하시는 분들 아까 법을 어떻게 공부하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답은 쉬워요. 법학 입문 보시면 됩니다. 법학 입문과 제 강의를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제 수요 라이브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뭐 엄청 늦진 않았지만 그죠? 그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나와주신 판사님께 마지막으로 이제 박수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리면서 네, 제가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 이윤규 변호사, 김현우 판사님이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